이천이십사 시즌 초반에는 한화 이글스 타선에서 역대급 활약을 하며 주목을 받던 요나단 페라자가 후반에는 부진을 극복하지 못하며 한화 이글스 타선에 힘을 보태주지 못했습니다. 이에 한화 이글스는 부진한 페라자 대신 삼성 라이온즈에서 태업 논란이 있었지만 타격감은 좋았던 카데나스로 교체할 가능성도 비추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 이글스의 요나단 페라자는 시즌 초반에는 리그 최고의 외국인 타자로 주목받았으나 후반기 들어 최악의 성적을 보이며 급격히 흔들렸습니다. 탁월한 신체 조건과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인 면과 기본기의 결핍이 명확하게 드러나며 기복이 매우 심해졌는데요. 더욱이 부상까지 겹치면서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지 못한 채 시즌을 아쉽게 마감했고 이로 인해 재계약의 전망은 매우 어두워졌습니다. 요나단 페라자는 이천이십사 시즌 초반에 놀라운 성적을 기록하며 한화 이글스의 연승을 이끌었는데요. 삼월에 출전한 여덟 경기에서 무려 타율 오할 일 푼 칠 리 사 홈런 칠 타점으로 강력한 타격을 선보이며 오피에스 일 점 육일칠을 기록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의 성적은 장타율 일 점 영삼사와 출루율 오할 팔 푼 삼 리를 포함해 상대 투수들을 압도했으며 이는 KBO 역대 최고 외국인 선수 중 하나로 평가받는 에릭 테임즈의 활약을 떠올리게 만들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터크먼 선수와 비교했을 때 기술적인 측면과 수비 능력, 주력 등에서는 터크먼이 앞서지만 홈런, 오피에스, 타점, 득점권 타율 등의 지표에서는 페라자가 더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오월 삼십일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 중 타구를 처리하려다 페라자는 외야 펜스와 충돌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쓰러져 결국 구급차로 급히 병원에 이송되었는데요. 검사 결과 크게 이상은 없었지만 그 사고로 인한 부상 후유증은 상당 기간 그를 괴롭혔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시즌 성적에도 영향을 미치며 한때 경기력을 크게 저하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로 인해 이전과 같은 폭발력을 발휘하지 못했는데요. 더 나아가 상대팀이 그의 약점을 정밀하게 분석하여 다양한 전술로 대응해오자 그는 이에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시즌을 허무하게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페라자는 타격 툴이 풍부한 타자임에 틀림없지만 기술적인 면에서는 다소 부족함을 보였는데요. 그는 전체적으로 몸을 이용하는 강력한 풀스윙 스타일의 타자로 시즌 동안 계속해서 그의 약점으로 지적받았던 판단력과 변화구에 대한 대응에서 큰 진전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뛰어난 선구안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볼넷을 얻어내며 리그 전체에서도 상위권인 공동 십일 위에 오르는 등의 성과를 보였는데요. 비록 페라자가 시즌 중반 이후에 기량이 다소 떨어졌지만 그의 뛰어난 클러치 능력과 경기 막판 결정적인 순간들에서 보여준 인상적인 활약들은 여전히 그를 미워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팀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장면들을 수차례 연출하며 팬들의 기억에 남았는데요. 하지만 시즌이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그의 퍼포먼스가 점차 약화되었고 이에 김경문 감독은 그를 주전 라인업에서 점점 배제하기 시작했으며 이로 인해 페라자는 더 이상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지 못했습니다. 페라자는 타격면에서 높은 잠재력을 가진 타자로 우수한 선구안과 탁월한 클러치 능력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상 후유증과 기술적 부족으로 인해 시즌 말까지 자신의 단점을 극복하지 못했는데요. 이런 요인들이 겹치면서 시즌 초반의 기대를 저버리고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외국인 타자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부진은 그가 시즌 동안 겪은 부상과 기술적 한계로 인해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한 결과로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후반기에 상대적으로 성적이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페라자는 여전히 팀 내에서 우수한 타격 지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의 클러치 능력은 뛰어나서 더블유피에이 승리 기여도에서는 팀 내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했으며 리그 전체에서도 상위권에 올랐는데요. 또한 세이버메트릭스 성적 역시 평균적인 클래식 스탯보다 월등히 좋아 세이버메트릭스를 중시하는 분석가들에게 주목받을 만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KBO 리그에서는 보통 전반기에 성적이 좋았다가 후반기에 급격히 성적이 하락하는 외국인 선수의 재계약 가능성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페라자와 계약은 밝다기보다는 희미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타격 능력과 수비에서의 약점이 명확해지며 많은 팬들이 그의 재계약 가능성에 대해 회의적인 의견을 나타내면서 다른 외국인 선수의 영입을 제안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페라자의 나이가 아직 젊다는 점과 부상이 성적 저하의 원인이었다고 보는 일부 팬들의 의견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현재 분위기는 새로운 선수를 찾는 방향으로 의견이 기울고 있으며 최근 태업 논란으로 삼성 라이온즈에서 방출된 루벤 카데나스를 대체 선수로 고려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데요. 루벤 카데나스는 지난 칠월 데이비드 맥키넌의 대체로 삼성 라이온즈에 합류했습니다.
비록 여섯 경기 출장에 그쳤지만 타율 삼 할 사 푼 팔 리, 오 타점, 이 득점, 장타율 육 할 육 푼 칠 리, 오피에스 일 점 영칠이를 기록하며 뛰어난 성과를 남겼는데요. 루벤 카데나스는 팬들의 기대에 응답하려 했으나 곧 허리 통증을 호소하며 지난 칠월 이십육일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 이후 열흘 이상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지난달 육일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팔 회 말 대타로 나서 삼진을 당한 뒤 구 회 초 중견수로 출장하면서 느슨한 수비 태도로 태업 논란을 일으켰는데요. 이 사건 이후 삼성 라이온즈는 결국 카데나스를 방출하고 대체 선수로 르윈 디아즈를 영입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루벤 카데나스의 프로야구 생활이 역대 가장 짧은 기간 동안에 마무리되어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세웠지만 그의 짧은 활약 기간 동안 보여준 실력은 한국 프로야구에서도 경쟁력이 있다고 평가되고 있는데요. 한화 이글스 팬들 사이에서는 카데나스의 재계약을 놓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일부는 카데나스의 태도를 비판하며 팀이 이전의 실수를 되풀이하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우리는 호구가 아니다. 실력보다는 성실함이 우선이다. 가을 야구 실패에도 팀을 이끌 실력 있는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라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반면 다른 일부 팬들은 카데나스의 강렬한 경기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짧았지만 인상 깊었다. 한국 무대에서 더 많은 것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한화가 필요로 하는 재능이 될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페라자를 카데나스로 교체하는 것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